여러분 안녕하세요. 집어제가 다 똑같냐? 브랜드별로. 그러지는 않은 것 같고요. 집어제가 왜 필요하느냐? 더군다나 쭈꾸미 낚시 같은데 할 때 뭐 여러분 옆에 사람이 집어제를 사용해갖고 300마리 잡는다 그러면은 여러분 옆에 계시면서 한 150마리 잡는다는 큰 비교가 되겠죠. 그래서 다른 제품에 대해서 제가 언급해 드릴 수는 없을 것 같고요. 저희 제품 프로큐어라는 집어제에 대해서 좀 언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프로큐어는 미국에 있는 회사고요. 이 회사는 지난 40년 동안 집어제만 연구했습니다. 어떤 집어제느냐? 생미끼를 갈아서 집어 역할을 하는데, 우리 지금 쭈꾸미 낚시할 때 많이 사용하는 에기 같은 경우는 새우를 본따서 만든 인조 미끼입니다. 여기 딱 한 가지 좀 저희가 희망사항은 뭐냐면은 얘가 냄새가 새우처럼 났으면 좋겠다는 거 아닙니까? 그래서 프로큐어 집어제, 생미끼 생새우를 갈아서 아미노산, 그 다음에 UV를 섞어서 여러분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루어에 바를 수 있는 집어제입니다. 왜 아미노산이냐? 여러분 아미노산은 아시다시피 단백질입니다. 우리 그 어종들, 더군다나 쭈꾸미나 갑오징어들 모든 어종들은 단백질 활동을, 먹이 활동할 때 단백질을 찾습니다. 그게 아미노산입니다. 그래서 아미노산을 섞고 거기다 생미끼를 갈았으니까 거기에 나는 향, 그 다음에 우리가 가끔 가다가 여러 색을 사용하는 이 에기가 깊은 물속으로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색상을 잃습니다. 형태를 또 잃을 수가 있고, 그래서 UV를 섞은 제품입니다. 그래서 UV가 깊은 물속에 들어가도 이 외형 형태를 갖다가 보여줄 수 있습니다. 저희 제품 같은 경우 사용하는데 굉장히 굉장히 간단해요. 그래서 이렇게 뚜껑을 여시고요. 뚜껑을 열고 나면은 이 탭이 있는데 요거를 뭐라고 부르는지 모르겠어요. 하여튼간 배출구라고 생각하세요. 에기가 있으면 에기에다가 요거를 살짝 이렇게 짜주기만 하면 됩니다. 한쪽, 저 같은 경우는 한쪽 짜주고 그 다음에 옆에 또 한번 이렇게 짜줍니다. 그리고 원하시면 손가락으로 이렇게 살짝 발라주세요. 그러면 10개 골고루 에기 형태에 다 모든 게 이렇게 골고루 나누어집니다. 발라집니다. 이 상태에서 이제 낚시를 시작하는데, 여러분 그 빠르게 조류가 흐를 때 이 집어제가 씻혀서 나가느냐? 그건 아닙니다. 그래서 그거를 위해서 제가 이 필터를 준비했는데요. 어항 필터를. 그래서 물이 이렇게 쭉 나와도 조황이 흐른다고 보고 여기다 이렇게 갖다 대겠습니다. 그리고 저희 카메라를 좀 더 이렇게 카메라가 보고 있는데 씻겨나지는 않습니다.
뭐 여러 번 사용하면은 씻겨나갈 수는 있겠지만 어지간해서는 집어 효과를 지속적으로 유지할 수 있도록 집어제가 씻겨나가지가 않아요. 제가 여기다가 물에서 또 흔들어 보겠습니다. 흔들어 보고 나서도 여기 보시면 지금 집어제 다 이렇게 계속 있는 거를 갖다가 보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60ml 짜리인데 60ml 가지고 여러 번을 오랫동안 사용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다시 정리하자면 프로큐어 집어제는 생미끼를 갈은 겁니다. 생미끼를 갈고 아미노산이 넉넉히 들어갔고 거기에 또 UV 효과까지 있어요. 그래서 지금 가장 적절하게 우리가 만약에 지금 에기를 사용해서 쭈꾸미하고 갑오징 낚시를 하신다 그러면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. 이 새우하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진짜 약간 깊은데, 이제 수심 깊은데 가신다 그러면은 향이 없는 이 UV 플래시라고 또 집어제가 있는데 요거는 향이 없습니다. 그냥 UV 효과만 있으니까요. 넉넉히 에기에다가 발라주시잖아요. 그러면은 아무런 에기, 500원짜리 1000원짜리 에기도 깊은 물속에서 쭈꾸미 활동하는데 크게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프로큐어 집어제 생미끼를 갈고 미국에서 40년 동안 연구해서 개발한 제품이다. 그리고 지금 삼치 낚시도 하시고 그 다음에 갈치 낚시 하신데 그거는 제가 다음 영상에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고요. 저도 나가가지고 쭈꾸미 낚시 좀 하고 또 집어제 사용하는 방법보다도 사용하는 거 나서 후기 요거 영상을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